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안톤 슈낙의 우리를 슬프게 하는 것들이란 글이 있습니다. 교과서에 실렸던 그의 수필을 보면서 우리가 사는 것이 마냥 좋은 것만이 아님을 깊이 느꼈던 적이 있습니다. 인생이란 기쁨과 슬픔이 오가는 교차로와 같습니다. 그 누구도 언제나 좋을 수만도 언제나 나쁠 수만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창조자이신 예수님이 피조물인 인간에게 상상 못할 수치와 멸시를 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붙잡은 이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평소에 예수님을 눈에 가시처럼 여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얼굴을 손바닥으로 때리고 얼굴에 침을 뱉습니다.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얼마나 억울하셨을까요? 그런 예수님을 가장 슬프게 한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제자 베드로의 배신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말씀과 행적을 기록한 내용이 복음서인데 사복음서에 모두 나오는 몇 안 되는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베드로가 가야바의 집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까지 한 이 사건입니다. 베드로가 누굽니까? 자타가 공인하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있던 그를 부르셨을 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입니다. 주님이 가시는 곳은 그 어디든지 함께했던 베드로입니다. 그 누구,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한 겁니다. 성경은 이처럼 말씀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주님이 얼마나 슬퍼하셨으면 모든 복음서에 기록되었을까요? 그러나 이것이 베드로의 잘못만입니까? 나도 우리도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 사랑한다고 하면서 주님을 슬프게 한 적이 얼마나 많았을까요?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제 평생 가장 힘들고 암울한 고난주간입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가 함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 고난의 시간을 견디며 우리 자신을 돌이켜봅시다. 혹시 내가 주님을 슬프게 하진 않았는지, 내가 힘들다고 베드로처럼 주님을 모른 채 하고 부인하지는 않았는지, 지난 시간을 돌이켜보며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께 나의 연약함을 회개하는 경건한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수제자라고 하면서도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와 마찬가지로 주님을 슬프게 하고 주님을 아프게 했던 적도 많습니다. 고난주간을 시작하며 저희들이 죄를 먼저 회개하오니 저희들 예수님 보혈로 모든 죄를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정결한 영혼 속에 주님의 은혜와 자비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고난주간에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깊이 기억하고 부활의 아침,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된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